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안녕하세요, 안영입니다. 오늘은 프레스도 연습할 수 있고 탭도 같이 연습할 수 있는 콤보 하나를 알려드릴까 해요. 이 콤보를 많이 익히시면은 프레스에서 탭으로 이어지는 콤보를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제작해 봤고요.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Set my heart afire. Yeah.
잠깐! 구독과 알림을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남겨주신 댓글 중 3분을 추첨하여 간지뿜뿜 보드복 스페셜 게스트에서 양말을 드립니다.
Toe에서 자세 좀 낮춰주시고 이걸 점프를 뛰어서 지금 이쪽 앞다리에 프레스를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프레스를 줘야 되는 상황에서는 deck를 이쪽 90도로 보내야 되는데 두 다리가 동시에 점프 뛰어서 nose를 대면서 프레스를 줄 수도 있지만 그렇게 주면은 toe edge가 걸려 앞으로 넘어질 수도 있고 불안정하니까 이 뒷다리를 살짝 들어서 앞으로 보내는 프레스를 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앞에 nose는 힐로 살짝 끈다는 느낌으로, 자, 이 힐 엣지 살짝 대면서 이렇게 쭉 끄는 느낌으로 하시고 중심을 이쪽으로 완전히 넘어와야겠죠. 이쪽 nose press니까 프레스를 주면서 이쪽 다리 쭉 펴시고 이쪽 다리는 구부려 주시고, 자, 이런 데서도 torsion이 다 먹습니다. 이쪽은 붙어 있고 이쪽은 살짝 들려 있고요. 그렇죠. Torsion 이렇게 이렇게 다 연습하시는 겁니다. 굳이 torsion을 뭐 따로 연습할 필요 없이 이런 거 그냥 계속 연습하시면 torsion은 자동으로 내 몸에 익히게 되니까 굳이 뭐 torsion 어떻게 연습해야 되나요? 이렇게 안 물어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torsion을 주시면서 프레스를 꾹 눌러주십니다. 당연히 heel edge겠죠. Heel edge, toe edge 걸리면 앞으로 넘어지니까 heel edge를 이렇게 주면서 이 방향으로 이제 일정 속도를 주면서 쭉 내려가는 요 컨트롤 있잖아요. Heel edge 컨트롤. 이게 이제 프레스의 가장 중요한 점이에요. 요거를 잘 하시면은 프레스 다 잘할 수 있어요. 요거를 이제 연습하시는 거예요. 근데 요거 연습하시려면 뭐 눈이 되게 많거나 뭐 설탕 덩어리, 뭐 감자밭 이런 데서 하기는 좀 힘들겠죠. 좀 눈이 좀 없거나 좀 이런 데서 좀 하는 게 좀 더 편할 거예요. 그렇다고 빙판은 너무 미끄러우니까 heel edge 딱 주는 순간 바로 엉덩방아 찔 수 있거든요. 네, 적당한 눈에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쭉 계속 갑니다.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지금 엣지는 이쪽만 걸리고 있죠. 눈이 이쪽 꼬시래기가 쫙 나고 있죠. 이쪽은 들려 있으니까 아무것도 없죠. 자, 이 상태에서 왼다리에 힘을 꾹 주고 가는 상태에서 왼다리를 점프할 때 중요한 점은 뒤꿈치를 지금 heel edge를 딱 받고 있는데 heel edge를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heel edge를 확 밀면서 뛰는 게 아니라 heel edge를 박은 상태에서 이 위쪽으로 뛰시면 돼요. 이렇게 뛰시는 거예요. 뒤로 밀면서 뛰는 게 아니에요. 이 상태에서 위로 뽕 떠주면서 엣지 프레스를 바꿔주시는 거예요. 이쪽으로 똥 바꿔주시되 Pole line보다, pole line 직각되는 방향보다는 살짝 뒤쪽에, 여기가 pole line 직각되는 방향이니까 요 직각되는 방향보다는 살짝 뒤쪽 이좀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근데 찍을 땐 어떻게 찍으냐? 힐로 찍으면은 엣지가 터집니다. 무조건 터지니까 힐로 찍지 마시고 베이스로 꾹 누르시면 됩니다. 베이스로 꾹 누르실 때 이쪽 다리를 찍는 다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좀 더 길게 프레스를 가지고 가실 수도 있고 빠르게 탭을 찍고 나올 수도 있어요. 빠르게 탭을 찍고 나오시려면 다리를 펴주시면 되고요. 좀 길게 난도 프레스를 잡고 나중에 뛰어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다리를 구부려 주시면 돼요. 근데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것은 탭, 프레스 프레스가 아니라 프레스 탭. 프레스 탭이니까 이쪽 다리를 어떻게 한다? 쭉 펴주시면 됩니다. 쭉 펴줬을 때 이쪽 deck가 압축이 되고 바로 리바운드로 뽕 뛰어오릅니다. 자, 보시면 압축이 됐다가 바로 뽕 뛰어오릅니다. 그리고 굳이 이쪽 허벅지는 많이 쓰진 않죠. 뛰어오를 때 자, 상체 이쪽으로 열어주시면서 상체를 지금 정면을 보고 있잖아요. 상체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정면이에요. 팔로 약간 조정을 하면 돼요. 팔로 약간의 조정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상체는 열려 있으니까 deck가 어쩌겠어요. 상체 따라오겠죠? 상체 따라 앞으로 쭉 넘어올 때 overslip 잡기 위해서 왼쪽 팔 안쪽으로 좀 넣어주시면 돼요. 이쪽 팔 안쪽으로 좀 넣어주시면 돼요. 자, 요거 조금 더 쉬운 방법입니다. 탭이 아니라 그냥 쭉 끄는 방법이거든요. 자, 이번에도 힐 엣지 살짝 비비면서 눌러주면서 프레스 쭉 들어가시고요. 좀 torsion 들어간 거 보이죠? 쭉 들어가 주시다가 이 다리로 깡충 heel edge 컨트롤 잘 하시면서요. 자, 탭 약간 어떻게 됐어요? Pole line보다 약간 뒤쪽에 찍었죠? 탭은 어떻게? 베이스로 꾹 이쪽 다리는 쭉 펴주시고 반응이 바로 나오면서 올라가기 직전에 탭 찍고 베이스로 찍 때 나중에 올라올 때 힐로 앞으로 이렇게 살짝 툭 미는 거예요. 점프를 뛰지 마시고 보시면 툭, 툭 대고 그냥 툭 이렇게 툭. 네. 이렇게 점프를 뛰어서 리바운드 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점프 리바운드가 어려우니까 탁 찍은 상태에서 요 다리를 그냥 앞으로 힐로 heel edge로 비비면서 이렇게 쭉 밀면서 이 뒷다리 이렇게 엉덩이 쪽으로 끌어 가져오시면 돼요. 이쪽으로 이렇게 뒷다리 끌어 가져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이게 이제 조금 더 쉬운 방법이고요. 이거보다 조금 더 어려운 고난이도 동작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이번엔 3를 탭 찍고 3를 돌리는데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슬립으로 3 잡을 거거든요. 뭐 완벽하게 3 처음부터 돌리실 생각하지 마시고 toe edge만 받고 나머지는 비벼서 돌린다는 느낌으로 front 3 같은 거 돌릴 때 그 느낌으로 자, heel edge 살짝 끌면서 press, heel edge 컨트롤, 허벅지로 점프, 상체 뒤로 획, Tap 다리 찍으시고 시선은 nose 쪽 이상만, nose 쪽 뒤쪽만 바라봐 주시면 완벽합니다. 근데 저는 자꾸 시선을 안 보네요. 잘못됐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nose 쪽 이상 시선을 보시기를 바래요. Tap 하면서 나왔을 때 바로 이 상체 방향으로, 상체가 이쪽으로 휙 휘어져 있으니까 상체 방향으로 deck가 이렇게 따라오니까 landing은 pole line보다 살짝만 넘어가면 toe edge 잡으시고 뒤로 뒷다리 쭉 밀면서 landing, blind landing. 뒷사람하고 시선 한번 딱 마주치고 나 이 정도야 눈빛 보내주시고 그리고 다시 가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tap out까지 알려드릴게요. Tap out. 좀 더 스케일 있는 모습은 찍어놓은 게 없어서 그냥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프레스, 점프, heel edge 컨트롤 하면서 점프 뛰면서 tap 찍고 상체 뒤로 확 제껴주면은 deck가 상체 따라오니까 상체 뒤로 찍을 때, 이쪽 toe edge로 찍으시면 돼요. Toe edge로 찍었을 때 이 뒷다리를 뒤로 싹 밀어주면서 blind landing 잡고 이 스핀을 살짝 잡는 거예요. 이 회전을 다시 이쪽 반대 방향으로. 그리고 이 반대 방향 잡았던 스핀을 다시 한 방에 샥 돌려주시면서 이 앞에 체중을 실렸던 다리로 다시 점프 뛰면서 체중 지금 스핀 완전히 이쪽으로 상체 완전히 열렸죠. 점프 뛰면서 이쪽을 살짝만 베이스로 밟아주시면 이 상체가 열려있기 때문에 하체는 무조건 상체 방향으로 쭉 따라올 때 landing 하시면서 torsion으로 살짝 slip edge 잡아주시면 돼요. 프레스 구간을 프레스로 주지 않고 nolly를 뛴다면 이런 변형된 기술이 나오거든요. 이거 많이 연습하셔서 프레스 구간을 nolly를 쳐서 바로 tap을 찍고 아웃을 하면은 이런 콤보가 나오니까 이거 연습 많이 하시면 나중에 이런 콤보도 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press tap 콤보를 알아봤는데요. 콤보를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트릭이라고 생각이 돼서 한번 알려드렸어요. 계속 연습하시면 더 많은 프레스 콤보 하실 수 있을 테니까 연습 많이 하시고요. 좋은 밤 되십시오. 너무 피곤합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